자, 어디 봅시다. 어, 처음부터 이름이 없네요. 아, 처음부터 조졌다.
니 탓, 니 탓이군 이스마엘.
크리스마스인 건 알지? <laughs> 켜볼게요. 일주 일영상 어디 간... 일주 일영상 어디 갔냐고? 가시춘. 누르고 싶지가 않다. <laughs> 씨. 일일 일양 해술 나, 나가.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어디로? 늘 항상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옛날에 먼치킨 좋아했는데 결말도 없이 끝나서 아쉬웠는데 품은 세계관의 압도적인 힘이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 이 영상으로 결말까지 알려주셨는데 감사했습니다. 마치 속이 뻥 뚫린 느낌이었네요. 어... 네. 어, <clears throat> 머쓱 의체. 시체가 여기 걸려있냐? <laughs> 거던 돌아요. <laughs> 맞네, 진짜. 아니, 너는 내 유튜브랑 관련도 없잖아. 곧 싱클레어 부모님 기일이네. 진짜 못됐다. <laughs> 이틀이 이상적이지 않소. 뭐
보시지 뭐.
축하드리는 거지 뭐. <laughs> 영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제 어머니도 보여드렸는데 재밌다고 하네요. 제 영상도 <laughs> 여동생한테 보여줬는데 재밌다고 하네요. 제 친구한테도 보여줬는데 재밌다고 하네요. 제 교수님께 보여드렸는데 재밌다고 하네요. 제 외삼촌께 보여드렸는데 재밌다고 하네요. 탱고닥 탱구님에게 보여드렸다고 재밌다고 하네요. 진짜 이거는 그니까 그니까 요거는 엠에스지고 요, 요것만 진짜네? <laughs> 현재 귤멍님 뒤에 있는 남자 <laughs> 활짝 오직 멍님만. 아, 산타가 두 명이 싸우게 되면 두 산타오. 귤멍님 누구세요? 나가 임마.